이번에 2편입니다.
아, 진짜 누가 내 얼굴이 찍은 거야. 돼지인데? 돼지가 왜 말을 하지? 돼지가 말을 한다. 나 돼지 아니야. 나 돼지 아니야. 아니야, 내가 눈으로 보기에는 너는 삼겹살이야. 아니야, 난 돼지가 아니라고. 낙서하길 잘했다. 야, 너 돼지냐? 왜? 그게 너 배가 볼록하게 나온 걸 보니까 너 돼지로 해먹기 딱 좋은데? 안 돼, 나 싫어. 그럼 나랑 결투를 해서 이긴 사람이 진 사람 잡아먹기로 해야겠어. 그럼 싸우면 내 전문이지. 자, 그럼 준비 고! 나 돼지 아니라고. 꿈. 꿈은 개뿔. 와, 아, 저 녀석 되게 센데? 그게 내 칼이 너보다 더 100배는 더 세. 상자투성이는 됐지만, 자, 이제 여기서 끝판이 내주마. 그래, 나도 그게 좋았다. 둘 다 졌잖아. 다시 푹푹푹푹푹. 언제까지 싸울 거예요? 그게 말이야. 하루 동안 싸울 것 같은데, 아니 이틀 동안, 아니 자신이 죽을 때까지. 폭폭폭폭폭폭폭. 아직 끝판이 안 됐잖아. 더 다시 해. 폭폭폭폭폭폭폭. 폭폭폭폭. 웩. 역시 내가 이겼군. 승. 여기 신아 재료
진짜 웃깁니다. 싸우는 거요.
여기요. 맛있겠군. 카레 놓고. 난 너무 힘들었으니까 서서 밥을 먹어야겠군. 야, 근데 신아, 책상이 왜 이렇게 흔들리지? 먼저 코코아부터. 역시 맛있군. 그 다음에 까나페부터. 헉!
아, 안 보여.
책상이 무너졌어.
그냥 끼세요.
까나페. 맛있어. 역시 맛있다니까. 근데 주인님 뭔가 허전한 것 같은데요? 그러게 말이야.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사라진 것 같은데 이상해.
근데요,
죽였잖아! 야! 폭폭폭폭폭. 사망. 이렇게 해서 영상은 끝입니다. 폭력 영상이 있으니 조심하세요. 그리고 악플 올리지 마세요. 이거는 생방극일 뿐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.
맞아요. 그리고 이건 상황그림이 절대로 따라하면 안 됩니다. 네. 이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100번 해주세요.